나무 젓가락 분수를 보여드릴게요. 딱 그냥 이렇게 계속하면 이렇게 되는데, 더 재밌는 거 감목이 더 재밌습니다. 그냥 사람이 안 보이네요. 사람이 안 보여서 좋습니다. 자, 다음 기각장, 아니 기각장 그냥 이거 빠사 기각장 격파. 대리석이 있나? 대리석 7개 격파, 7개 격파, 7개 격파. 자, 오늘은 신비 후정 이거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빠사 빠. 이걸로 2,000원, 아니 2,000원 맞고요. 이걸로 두 번 다 해주고. 자, 그러면 요거를 끼기 힘들지.